안녕하세요. 등산의 맛입니다. 속 편하게 살 빼는 최고의 음식 양배추를 이용한 쉽고 간단한 양배추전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매일 아침 큰 볼일을 속 시원히 못 보는 분들 많으시죠? 밀어내기 한판 승부에서 시원하게 황금 메달을 따고 싶다면 이렇게도 드셔보세요. 양배추를 싫어하는 우리 언니도 며칠째 이것만 찾아 먹는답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먼저 양배추는 채 썰어주세요. 채 썬 양파에 식초 반 스푼을 넣고 10분 후 흐르는 물에 깨끗이 씻어주세요. 1인분 기준 용량은 아래 더보기란을 확인해주세요. 애호박, 양파, 청양고추는 채 썰어 주시고요. 맛살은 결대로 찢어주시면 됩니다. 볼에 양배추, 양파, 맛살, 호박, 청양고추를 넣어주세요. 양배추는 가격도 저렴하고 마트나 시장에서 바로 구입 가능하니 너무너무 완전 매력 만점이에요. 옆에 두고 자주 먹어야겠어요. 계란 1개도 추가해 줄게요. 소금 1작은술, 후추도 추가해 줄게요. 마지막으로 감자전분 1큰술 넣어줄게요. 감자전분이 없을 경우 밀가루를 넣으셔도 됩니다. 젓가락을 이용해 골고루 섞어주세요. 등산의 맛 채널 구독하고 빠르게 맛있는 새로운 영상을 놓치지 마세요. 얇은 팬에 기름을 두르고 반죽을 올려 약불에서 노릇노릇 부쳐주세요. 양배추는 100g에 25칼로리며 양배추를 익히면 포만감이 높아져 다이어트 식사로도 아주 좋아요. 약불에서 뚜껑을 덮고 2분 후에 만날게요. 뚜껑을 덮으면 시간을 단축할 수 있어요. 한쪽 면이 노릇노릇해졌으면 뒤집을게요. 노릇노릇 너무 잘 구워졌네요. 나머지 한쪽도 익혀줄게요. 모짜렐라 치즈를 얹어 고소함을 더해줄게요. 다시 뚜껑을 덮고 4분 후에 만날게요. 짜잔! 맛있는 요리 완성! 세상 행복하네요. 마지막으로 파슬리 가루 솔솔 뿌려줄게요.
이제 본격적으로 먹어볼게요. 모양도 예쁘게 다양하게 만들어 먹었어요. 양배추를 익히니 달달하네요. 치즈의 고소함까지 더해져 정말 맛있어요. 이쯤에서 생각나는 보리 음료, 맥주 한 잔 추가할게요. 양배추는 식이섬유가 많아 수분을 공급하며 큰 포만감을 주면서 몸속에 있는 독소와 노폐물을 배출해준다고 하네요. 아, 몸에 좋다고 너무 많이 먹으면 금물 아시죠? 장운동이 너무 활발하니 주의하세요. 양배추 이만하면 시도해 볼만하죠? 여러분들도 꼭 만들어 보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